안녕하세요, 스냅제이입니다. 몬스터가 피스톤이 밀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구덩이 속으로 들어갑니다. 오늘은 몬스터의 길찾기 시스템을 이용한 블레이즈 XP 공장을 알려드릴 겁니다. 몬스터들은 어디를 가고 싶어 할까요? 몬스터들은 AI, 즉 인공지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몬스터는 무작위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몬스터의 AI는 solid 블럭을 찾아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solid 블럭이란 돌, 나무, 흙, 다이아몬드 블럭 등 꽉 찬 블럭입니다. 반면에 몬스터들은 non-solid 블럭을 블럭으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Non-solid 블럭에는 반블럭, 계단, 유리, trapdoor 등이 있죠. 튜토리얼로 들어가기 전에 조건 설명을 위해서 간단한 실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world는 100% 바닐라 world입니다. 몬스터 AI는 수정하지 않았습니다. 바닥은 반블록으로 깔았습니다. Non-solid 블럭이죠. 몬스터를 spawn할 수 있도록 윗부분에 깔았고요. 그리고 한쪽 구석에 cobblestone cube를 설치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solid 블럭입니다. Creeper를 소환하죠. Creeper들이 solid 블럭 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mob은 5초 뒤에 움직이고 어떤 mob은 10초 뒤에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항상 solid 블럭을 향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제 몬스터의 AI 길찾기 시스템을 이용해서 XP 공장을 만들어 볼 겁니다. 서바이벌에서 가장 쉽고 확실하게 찾을 수 있는 블레이즈 spawner로 말이죠. 중앙에 블레이즈 spawner를 기초로 위를 제외하고 좌, 우, 앞, 뒤, 그리고 하단 각 15블럭에 solid 블럭이 없어야 합니다. 이 공간에 solid 블럭이 하나라도 있으면 길찾기 시스템에 방해가 됩니다. 저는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non-solid 블럭 유리로 감싸주겠습니다. 여러분은 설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Solid 블럭이 없는 이곳은 수평 31 곱하기 31 블럭, 수직 16블럭입니다. Spawner 위에 블레이즈가 spawn하지 않도록 블럭 하나를 올려줍니다. 블레이즈가 다른 곳으로 이동하지 않게 spawner 주위를 감싸줍니다. Spawner 좌우 앞뒤 5블럭씩 수평 11블럭 곱하기 11블럭, spawner 위로 1블럭, 아래로 7블럭, 총 9블럭을 감싸줍니다.
Non-solid 블럭이 다 세팅되었으니 이제 몬스터를 유인할 solid 블럭 큐브를 만들겠습니다. Solid 블럭 큐브는 spawner의 한쪽 가장자리를 기준으로 두 칸부터 시작해서 총 12 곱하기 12 블럭으로 세팅해주세요. 수직 기준은 non-solid 블럭입니다. 수직 16블럭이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플레이어가 사냥하는 곳을 만들 겁니다. Spawner 주위 블럭 맨 하단에 블럭 2 곱하기 2씩 블럭을 캡니다. 맨 끝은 3칸 더 아래로 뚫습니다. 그리고 trapdoor를 위에서부터 4개 설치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블럭을 4개 추가로 부순 뒤 trapdoor를 설치합니다. 왼쪽 trapdoor 뒤에 있는 블럭을 전부 캐준 뒤 2칸을 추가로 더 파줍니다. 맨 안쪽 바닥을 기준으로 이제 밖으로 나갈 통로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블레이즈 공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서바이벌 지옥에서 만드신다면 이런 모습입니다. 네더 벽돌 울타리, 네더 벽돌 계단은 non-solid 블럭이니 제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블레이즈가 플레이어를 못 보게 만들어야 합니다. Spawner 바닥은 꼭 유리로 설치해주시면 됩니다. 블레이즈 공장은 최대 블레이즈 4마리를 최소 10초마다 spawn하고 블레이즈는 한 마리당 다른 mob 경험치 2배인 10 XP를 drop합니다. 1시간당 최고 14,400 XP를 얻을 수 있습니다. 0레벨에서 30레벨까지 필요한 경험치는 1395 XP입니다. 1시간에 30레벨까지 오를 수도 있겠네요. 이 블레이즈 공장은 1.14.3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1.14 초기 버전에는 블레이즈에 버그가 있으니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여기까지 스냅제이였습니다.